왜 이런 비극이 미스터트롯 남승민에게 23세에 벌어진 걸까? 남승민의 어머니는 눈물을 터뜨리며 그 이유를 밝혔다. 미스터트롯의 인기 참가자인 남승민에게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겨우 23세의 나이에 그토록 밝고 열정 가득했던 청년의 삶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남승민의 어머니는 참담한 마음으로 눈물을 쏟으며 그 이유를 밝혔습니다. 최근 남승민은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 문제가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가족과의 시간 부족, 개인적인 고민들이 복합적으로 쌓이며 심리적으로 큰 압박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자신의 꿈을 위해 최선을 다해왔지만 건강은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이번 일을 계기로 휴식을 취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의 재기와 건강 회복을 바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남승민 측은 이번 계기로 자신을 돌아보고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동안 그의 재능과 열정에 감동받은 팬들은 남승민이 건강을 되찾고 다시 무대 위에서 빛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 역시 젊은 연예인들에게 무리한 일정 관리의 위험성을 강조하며 균형 잡힌 생활과 정신, 건강 관리의 중요성을 지적했습니다.